이부의 분열이라고 그래서 상좌부, 대중부의 분열이 오긴 옵니다. 그 다음에 지말 분열이라고 그래서 또 많은 분열이 와서 소위 20개 부파가 생깁니다. 이걸 우리가 대승불교에서는 소승 20부라고 그래서 공격의 대상이 됩니다. 그런데 이 부파 불교 시대에 부파가 가지고 있는 계율이 있습니다. A라고 하는 한 부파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계율의 서적이 있고, B라고 하는 부파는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계율 서적이 있어요. 그것이 오늘날 우리들이 보면은 하나는 어떤 것은 4분율이고 하나는 5분율이고 하나는 십송률이고 마하승주율이고 혹은 남전율장이고 이렇게 여러 가지 율장이 생기게 된 이유가 부파마다 자기들이 전지하던 율장이 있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것은 조금 현실적인 이해를 우리가 하면은, 다른 말로 하면은 인도라고 하는 지역 자체가 넓습니다. 지금 인도를 우리는 415만 평방킬로미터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의 남한, 우리가 남한 땅의 약 한 40배가 넘는 땅입니다. 그러나 인도가 더 컸을 시대에는 지금 인도 위에 있는 파키스탄, 그 위에 아프가니스탄까지 이 소위 서역 제국이 전부 인도 안에 들어갑니다. 우리가 카슈미르 지방까지. 그러니까 훨씬 큰 나라였죠. 이렇게 큰 나라에 오늘과 같이 발달된 교통, 통신, 이런 어떤 정보를 교환할 수 있는 그런 아무런 장치가 없었습니다. 신문이 있는 것도 아니고 라디오, 텔레비전도 없었고 또 교통의 편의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동쪽에 있는 지역 혹은 북쪽에 있는 지역, 이 지역과 지역의 거리는 대단히 먼 거리일 뿐 아니라 누구도 여기서 거기 가기가 어렵고 또 거기서 여기 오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불교라고 하더라도 서로 단절된 상태에서 불교 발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게 단절되어져 있는 상태라 하더라도 약간의 정보가 가기도 하고 오기도 합니다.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죠. 그러나 이러한 단절, 두절되어 있는 상태에서 30년, 50년, 100년, 200년 이렇게 내려간다면 상당히 달라진 불교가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충분하다는 거죠.
오늘 우리나라 같은 이 나라 안에서도 지리적으로 산이 막히거나 강이 막혀서 예를 들어서 전라남도, 경상남도, 지리산, 섬진강 가로막아서 언어와 풍습이 달라진다. 그거 가능하거든요. 남북한이 지금 막히는 지가 이게 뭐 한 반세기 이런 정도에 되어 가는데도 상당히 많은 언어가 혹은 여러 가지 풍습이 달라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인도 안에서 수만 마일이 떨어져 있는 이 지역 속에는 서로 다른 불교가 다른 지역마다 다르게 발전하고 있다는 거죠. 사실 대승불교의 여러 경전의 탄생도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지역에서는 화엄이 발달했다면 이 지역에서는 반야가 혹은 법화가 혹은 정토가 이래가지고 동시다발적으로 대승이 일어나지 일렬선상에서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그러기다가 보니까 율장이 유리, 불교의 계율의 서적도 여러 가지가 됐고, 물론 아함에 대해서도 자기 고유한 아함을 또 가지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우리가 깔려있는 불교의 전반의 흐름을 이해해야 불교를 이해하는데 대단히 용이하죠. 자, 그래서 심지어는 그 부파마다 부처님의 생애에 대한 이해도 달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처님 생애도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부파마다 부처님의 생애에 대한 전기를 별도로 자기 나름대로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부파가 가지고 있는 부처님 전기하고 또 다른 부파가 가지고 있는 부처님 전기가 반드시 동일하지 않다는 얘기죠. 물론 부처님의 전기는 이것이 부처님의 말씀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가 경전이라고 합니다. 말씀은. 그러나 부처님의 전기는 부처님의 말씀이 아니라 부처님에 대한 생애입니다. 이 생애는 누가 집필하느냐? 제3자가 부처님의 생애를 집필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제3자라고 하는 사람은 일종의 오늘날 말하면 전기를 쓰는 작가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있어서 부처님 생애를 쓰는 겁니다. 그러므로 해서 쓰는 작가가 가지고 있는 불타관에 따라서 전기는 달라집니다. 어떤 사람은 상당히 부처님을 초인격적 그런 존재로서 그리려고 하는 그런 의도를 갖고 있는 전기 작가가 쓰면은 부처님은 하늘을 날기도 하고 뭐 비를 내리게도 하고 하는 그런 초인적 능력을 가진 작가로서 그려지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경우는 현실에 입각한 그러한 인격으로 그려가기도 합니다. 자, 이 얘기가 나왔으니까 조금 더 말씀드릴게요. 부처님은 우협 탄생을 했다. 오른쪽 옆구리로 태어나셨다. 나시자마자 동서남북을 일곱 발짝 걸으시고 천상천하의 유아독존이다. 하늘과 땅을 가르치면서 외치셨다. 어린아이가 태어나면서. 이것은 전부 다 우리들이 생각해 볼 때 현실하고 거리가 먼 얘기입니다. 실제로 그럴 수 있느냐? 실제로 그럴 수가 없는 얘기들입니다. 그리고 탄생하시자마자 용이 와서 물을 뿜어주고 씻어줬다. 용이라는 게 상상의 가상의 동물입니다. 실제 하지 않는 동물이에요. 실제 하지 않는 동물이 와서 물을 뿜어줍니까? 용 자체가 있지 않는 동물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기록들은 그 소위 부처님의 생애를 쓰는 전기 작가가 가지고 있는 불타관에 의해서 써지는 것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부처님이 태어나실 때부터 이렇게 탁월하게 일반인과는 구별되는 존재로 태어나신다면은 자라나서 동서남북 사문을 유관하셨다. 동쪽으로 가시고 서쪽으로 가시고 남쪽 남문으로 나가시고 북문으로 나가셔서 병 환자도 만나고 노인도 만나고 죽은 사람의 상여도 보고 그래서 무상함을 깨닫고 출가하셨다. 이렇게 우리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설명을 하고 있는 내용 속에서 보면은 저게 뭐냐? 저건 병들은 사람입니다. 저건 뭐냐? 저건 늙은 사람입니다. 그럼 늙는다는 건 뭐냐? 이러이러한 것은 늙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할 때 그럼 부처님은 늙음나는 게 뭔가도 몰라서 물어봐야 알 정도고 환자가 병난다는 것도 이해가 되지 않는 사람이라고 그러면은 이건 좀 모자란 사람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서로 이게 지금 말이 전후가 연결이 안 되는 겁니다. 태어날 때의 탄생은 아주 초월적인 그런 능력을 가진 분 같이 설명이 되고, 한참 자라있는 청년은 병든 사람과 늙은 사람도 구별할 줄을 모르는 바보로 만들어 놓고 있는 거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작가가 일종의 드라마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책들은 우리는 불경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이것은 뭐라고 그러냐면 불전문학이라고 하는 말로 씁니다. 일종의 문학 작품 안에 있는 얘기입니다. 불전문학이라고 했을 때 전자가 경전이라고 하는 전자가 아닙니다. 그건 뭐냐면 부처님의 전기라고 하는 불전, 부처님의 전기, 전할 전자지요. 그 부처님의 전기에 대한 문학적인 저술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불전문학 이런 말로 써서 그건 또 불경하고는 또 분류해버립니다. 근데 많은 불교도들은 이 작가에 의해서 써져 있는 불전문학을 통한 부처님의 생애가 이것이 사실 그대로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다 이거죠. 물론 거기는 상당한 진실과 사실이 담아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실 이상으로 표현되어 있는 부분이나 아니면 그 당시에 여러 풍속인가 습관이라든지 등등의 여러 가지 그런 그 당시의 작가들의 시각이 거기에 가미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물론 그런 시각만이 아니라 사회적 여러 가지 사상, 그 다음에 풍습, 습관에 대한 배경 같은 것도 다 들어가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어린아이를 놓고 관상을 본다거나 하는 얘기는 그건 뭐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또 그때의 습관에 아이가 태어나면 관상을 보였다는 그런 관례가 있으면 관상 볼 수도 있죠. 또 관상 보는 사람이 거기에서 눈물을 흘리고 울었다. 왜 우느냐? 이 아이가 자라나면 전륜성왕이 되거나 깨달음을 이루어서 부처가 될 텐데 내 나이가 많아서 그것을 보지 못하는 것이 원통하고 억울해서 내가 운다. 뭐 이런 표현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우리들이 극적으로 이것을 쓰고 있다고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것이 사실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다시 말씀드리면은 우리 불교 경전이 3장이라고 해서 소위 경율론 하는 요 외에 불전문학이라고 하는 또 작가들에 의해서 부처님 생애 같은 것이 써지는 그런 내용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이런 얘기죠. 만약에 이러한 것들이 바로 경전하고 구별되지 않은 경우에 이 말씀이 이건 사실로 이해되고 그것은 그 자체가 사실의 기록이라고 보는 것은 또 한계가 있는 거예요. 문제가 있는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해서 이것은 작가들에 의해서 써진 일종의 붓다의 생애인데 그 작가도 한 명이 아닙니다. 여러 사람의 작가가 서로 다른 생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해서 어떤 것은 현실적으로 써질 수도 있고 어떤 작가는 조금 추상적이거나 신비적으로 써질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이러한 부처님의 생애에 대한 것도 부파마다 또 다르게 전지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 부파가 계율이 다른 계율을 가지고 있었듯이 자기 나름대로 또 부처님 생애에 대한 것이 부파가 전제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전반적인 불교 경전의 흐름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불교에 접근해야 되겠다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경전의 앞에 시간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경전에는 상당한 방편과 비유가 설명되어 있다. 그러니까 그 방편과 비유를 우리가 정확히 파악을 해야 불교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방편으로 설해진 말씀은 그것은 진실이 아니라 어떤 진실을 우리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대두되어진 하나의 방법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의 비유다 이거죠. 또 비유라고 하는 성격은 대단히 이게 애매합니다. 어떤 단일한 비유만이 가능하지 종합적인 비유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비유는 단비, 일비지 종합적인 비유가 안 된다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무슨 기차가 길다 그러면은 그건 길이만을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기차가 길다. 그렇잖아요. 뭐 기차가 빠르다 그러면 빠르다는 얘기만, 그거 빠른 그것만 가지고 얘기하는 거고, 요걸 길다고 얘기하는 것이지 다른 의미가 아니다요. 그럼 예를 들어서 전기줄이 길다 이러면은 기차가 길다 그럼 기차가 전기줄도 되겠네. 그거 안 되잖아요. 그런 길다하고는 다른 거다 이거죠. 그 비유는 분비라고 그런다. 부분적인 비유지 전체적인 비유가 안 된다. 그런 것도 우리들이 불경을 이해하는데 중요하게 취급돼야 될 부분이다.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이건 이제 우리 불교를 신행하고 있는 현실적인 신도들에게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경전 안에서 보면 말이죠. 이 경을 쓰거나 읽거나 남을 위해서 설명하거나 그렇게 하면은 무한한 공덕이 있다고 찬탄되어져 있습니다.
쓴다는 것은 서사하는 공덕입니다. 읽는다는 것은 독송하는 거고, 외우는 거, 남을 위해서 설명하는 거, 그건 무한한 공덕이 있다. 이런 가르침이 대승경전에서는 누누이 아주 막 가는 데마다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그거에 의지해 가지고, 아, 경전을 읽으면 그것은 무한한 복덕이 있다. 그게 경전을 읽는다는 것을 하나의 경전 자체가 다시 말하면 주문화되어진다 이거죠. 밀교적 경향을 띠게 되죠. 그것이 어떤 주술적으로 간다는 얘기죠. 그러나 이 대승경전이 왜 이것을 이렇게 강조했는가 하는 그 뜻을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됩니다. 남을 위해서 설명하고 쓰고 읽고 하는 것이 큰 공덕이 있다 하는 그 저의가 뭔가 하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 불교 경전 자체가 인쇄 문화가 발달되기 이전에는 한 권이 두 권 되고 두 권이 세 권 되려면은 반드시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중국 불교 같은 데 와서도 보면 말이죠. 어떤 사람이 경전을 내가 가지고 있는다는 것은 무슨 국왕 대신이나 아니면 상당한 재벌이 아니면 경전을 소지할 수가 없습니다. 일반 서민 대중이 경전을 가지고 있다. 그건 불가능한 일이에요. 왜? 그 경전을 써야만이 한 권이 생기는데 그걸 쓴다는 것은 돈이 많지 않으면 그걸 쓰일 수도 없고 쓸 수가 없습니다. 경전을. 그렇잖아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경전을 쓴다는 것은 불교 경전이 유포하는 데 대한 대단한 공로와 공헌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서사공덕입니다. 경전을 써야만이 한 권이 두 권 되고 두 권이 세 권 되고 세 권이 네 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쓰는 일이야말로 얼마나 중요한 일이냐고 하는 게 강조되고 있는 것이죠. 써져야 유포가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중국 불교 속에서도 보면 송대 이후에 내려오면은 경전이 판본이 생겨가지고 인쇄를 하기 시작합니다. 경전을 찍어요. 우리 고려대장경 찍어내듯이. 이럴 때는 서사공덕보다가 중요한 게 뭐가 되겠습니까? 인경공덕이 더 중요합니다. 경전을 인쇄하는 공덕이 중요하다 이거죠. 경전을 인쇄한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왜? 인쇄하려면 기본적으로 재료가 들어야 되잖아요. 재료가 든다는 말은 돈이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종이를 사와야 되고, 종이가 비싸죠.
그리고 그 찍는 노동력을 다 부담을 해야죠. 그러니까 인쇄공덕, 그러니까 서사공덕에서 인경공덕으로 넘어오는 겁니다. 남을 위해 가지고 경전을 설명한다는 것은 대승불교가 새로운 불교 사상을 창출해내는데 이것이 널리 설명되어져서 유포되어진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강의하고 설명하는 거 무한한 복덕이 있는 것이죠. 이건 또 대승불교에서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집니다. 예를 들어서 법사라고 하는 개념과 함께 발달되어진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 제가 또 미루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읽는다는 것, 독송하고 독경한다는 것, 무한한 복이 있고 공덕이 있는 것이다. 틀림없습니다. 왜? 좋은 가르침이에요. 옳은 가르침이에요. 그러니까 많이 읽어야죠. 읽음으로써 내가 이해하고 이해함으로써 내가 변하죠. 그래서 유식불교 같은 데도 불교 수행의 중요한 초기 수행은 뭐냐? 다문 수행이라는 게 있습니다. 많이 듣는다는 것 그 자체가 수행입니다. 우리가 읽는다는 게 그게 자체, 독경 자체가 수행이다 이거죠. 이러한 게 우리에게 설명되어져 있는 경전의 내용을 우리들이 바른 뜻을 이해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우리들이 경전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그 여러 가지 분류도 해드렸습니다. 그 분류 사호 속에서 불전문학이라고 하는 또 새로운 분류가 또 하나 있다고 하는 것도 우리가 이해하고, 그 다음에 대승의 경전과 그 다음에 부파 이전 원시 경전과의 그런 구별도 우리가 했고, 그 안에는 여러 가지 방편설도 있다는 것도 말씀드렸고, 경전이 왜 그렇게 많아진다, 졌느냐 하는 것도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 마지막으로 좀 강조해서 말씀드릴 얘기는 뭐냐면은, 경전 안에서 서사, 인경, 독송 이러한 공덕이 설명되어질 때 우리는 단순히 그것을 기복적이고 수추술적으로 받아들여서 읽기만 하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되어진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넘어서야 된다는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겁니다. 왜 그렇게 강조되어졌느냐는 그 의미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다. 왜 쓰는 것이 중요하고, 왜 남을 위해서 강의하는 게 중요하고, 왜 읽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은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 그런데 그 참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읽기만 하면 무엇인가를 해결되는 주술적으로만 이해하는 데는 문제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단순히 독송용으로 경전이 있는 게 아니다는 얘기가 오늘의 초점입니다, 사실은. 다시 말씀드리면은 그 내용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그 내용에 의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 언어로 표현되어진 문자가 읽음으로 해서 어떤 변화가 되어진다. 이건 아니다. 그러나 많이 읽으면은 독경, 독송 자체가 하나의 수행이 되는 건 틀림없습니다. 어떤 그 결과로서의 어떤 대가보다가는 경전을 읽는 동안에 우리는 마음이 가라앉고 번뇌가 없어지는 이런 큰 수행이 되는 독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